담아드릴까요?
몇 시부터 일하셨어요?
오늘 아홉 시. 밤.
밤 아홉 시?
네.
아, 그럼 지금 엄청 피곤하실 텐데.
피곤하지 이제.
그럼 몇 시에 교대하세요?
아홉 시 교대하니까.
누구랑 교대하셔?
이제 집사람하고 이제 주중에는.
두 분이서 맞교대하세요?
그러죠. 예.
어.
뭐 저기 저 인건비가 많이 올라서 힘들어요. 알바 써서는 타산이 안 맞아.
얼마나 하셨어요, 이거?
지금 이제 구 년 차 들어가요. 나는 뭐 못 가고.
혼자 계시면 뭐 잠시도 못 비우겠는데요?
그러죠. 화장실에 이제 문 잠그고 이제 잠깐 갔다 오면 되니까.
아, 문을 잠그시고.
어. 아플 새도 없죠. 병원도 못 가는데요, 뭐.
<laughs>
병원도 못 가요. 쉴 새가 없죠.
몇 시부터 하셨어요, 일?
밤 열두 시부터 아침 아홉 시까지.
아이고야.
십 년을 야간만 했으니까 담배를 끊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손님 없을 때는 한 시간에 한 분, 두 분 오실까 말까니까. 제가 야간하는 이유가 인건비 아끼려고 하는 거예요.
그래서 주무시는 거는 몇 시간 정도 주무세요?
전화 때문에 깨거나 그러면 그런 날은 한 세네 시간밖에 못 자고. 깨면 낮에 자는 거라서 중간에 깨면 잠이 안 와서
이거 마치시면은 바로 집으로 가십니까? 소주 한잔 하십니까?
집에 가서 밥 먹으면서 소주 한 잔 마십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이제 몇 시부터 일하셨어요?
저희는 일곱 시, 일곱 시, 열두 시간.
엄청 지금 피곤하신 시간이 얼마나 되셨어요, 일하신 지?
저는 칠 년?
식사는 어떻게 하십니까?
시간은 그때그때 폐기 먹고 뭐 해먹고.
도시락 먹고.
장사만 잘 되면 뭐 그런 건 문제가 아니죠. 너무 많잖아요.
편의점이.
네, 인건비 다 먹이지. 차별화가 없잖아요. 여기서 천 원을 하는 거 저기서 천 원을 하는데 이 동네에 몇 개 있냐 따라 할 수가 있죠. 소비 패턴이 바뀌었잖아요. 왜냐면 인터넷에서 주문하면 되니까.
아,
오프라인은 점점 죽어가는 것 같아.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진상도 없어요. 술 먹을 돈이 없으니까 술을 안 먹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로.
진입이 쉬워서 편의점 만들었다가 이것저것 다 뺏기고 도저히 감당이 안 되니까 그만두고 싶어도 오 년 계약해서 사전에 그만두려면 위약금 물어야 되니까 오천만 원에서 일억 물어야 되니까 그만두지도 못하는 거예요. 근데 본사들은 아무런 손해를 안 봐요. 위약금 받으면 되거든요. 일본은 최저 수입 보장 제도가 있어요. 최저 소득이 보장이 안 되면 본사에서 지원해줘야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니까 과당 출점을 안 하는 겁니다.
예.
이거.
장사 잘 되시기 바래요. 수고하셨어요.
예.
일본에 파이팅!
파이팅.
<laughs>